저희 남편이 퇴직을 하고 나니까 마냥 노는 거예요. 노는 것도 왼수 같더라고.
안녕하세요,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농장이 아니고요. <laughs> 제 평택시에서 관내에 있는 농가들 홍보차 이렇게 나와서 영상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이런 기회가 주어져 가지고 이렇게 투어 비슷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 아침 향기 화원이라고 르호봇 체험 농장이네요. 여기서 이제 꽃꽂이나 아니면 원예 이런 체험 이런 걸 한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된 동기는 저희 남편이 퇴직을 하고 나니까 마냥 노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도 노는 것도 왼수 같더라고. 어쨌든 그게 노는 게 꼴보기 싫어갖고 나는 혼자 살겠다 그랬더니 아무 소리 않더라고. 그러더니 농사를 짓겠다. 이제 밭을 만들었는데 저희 신랑이 해보지도 않은 것을 하니까 씨앗값을 가져갔지만 안 갖고 오는 거, 씨앗값이 없어요. 맨날 타가 다 퍼주더라고. 이웃간에 나누고 그게 돼서 이게 돈벌이가 안 되는 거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이제 상담을 했죠. 우리 신랑이 밭농사를 했는데 돈 한 푼을 안 갖고 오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그럼 하우스를 해서 특작물을 해봐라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아, 알았다고 그래갖고서 이걸 짓고서 보니까 이게 너무 큰 거예요. 체험농장을 졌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서 그분이 그러는 거, 여기는 체험농장하고 저쪽에는 꽃집을 해라. 그래서 아니 꽃집은 장사도 안 해봤는데 무슨 꽃집을 하냐고 그랬더니 아예 선생님 자격증이 있다 그래서 제가 도시농업 처음 평택에 세울 때 그때 제가 했었어요. 저를 이렇게 선정해서 해갖고서 그게 이제 2년이 됐고 도시농업 하면서 보니까 이 원예 수업도 이렇게 하게 됐고 그래서 제가 차츰차츰 저 혼자나마 또 배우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꽃집을 해보니까 이놈의 꽃집이 이게 장사는 이게 틀리더라고요. 생각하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희 여기까지 왔어요. 그랬는데 이제 가족끼리 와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때, 그러니까 5월 수업은 아파 뭐 부채도 만들고 또는 뭐 액자도 만들고 또 냉장고에다 붙이는 그 장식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5월 달에 그런 거 하고요. 그리고서 이제 6월 달에는 어머니들이 또 오면서 수경재배 그거 수업을 하고요.
그리고 7월에는 더우니까 그 이제 뭐야 테라리움 장식하는 거를 이제 원해서 그런 거 하고요. 8월달 수업은 사람들이 이제 놀러 못 가고 그러니까 저기 이 식물 저 밭에, 저희 밭도 있어요. 밭에서 채소를 뜯어다가 음식도 만들고 또 원예 수업도 그 식물 심기도 하고, 그리고 9월달 해서는 이제 뭐야 액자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놓고, 그리고 10월달 수업은 대다수 추수할 때라 그때는 이제 어머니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고추로 효소도 만들고 뭐 생강으로도 만들고, 그래서 저희는 10월까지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11월 달에는 그 이제 오면은 일단은 여기 와서 원예 수업도 하지만 이제 식사, 저희들 보시면은 여기가 밥 먹을 자리가 없대요. 밥 먹을 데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저희들이 뭐 미리 얘기를 해요. 거기 밥 먹을 데가 없는데 그 고기 좀 저희들이 사갖고 가서 하면 뭐 반찬 같은 것 좀 해줄 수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차려서 해갖고서 저희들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오늘 하는 거는 가족 정원을 만드는 거예요. 가족 정원 꾸미기예요. 이거는 패랭이에요. 아파트의 베란다 쪽에서도 잘 살 수 있는 애. 얘는 별꽃이에요. 근데 그런 파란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햇볕 봐야지.
이 종류는 두 가지예요.
선생님, 이거는 그렇게 터는 게 아니에요.
어머, 우리 이쁘게 잘하셨네, 우리 회장님.
이거는 이렇게 터는 게 아니라 여기 그거는 외국말이고 플로랄 품어.
네.
키다. 이거는 이따 놓을게요.
이거 아니 일단 놓게.
네. 여기는 이야기를 많이 나누셔야 돼요. 아빠가 이렇게 여기가 꽂고 싶고 나는 여기 꽂고 싶고 뭐 아들이 그렇게 의논을 하면서 꽂는 것이 이게 이것도 가족 정원이에요. 그래서 이 꽃꽂이로 해서 가족끼리 단란하게 또 저기 속상한 얘기도 나오고 막.
진짜 이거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이렇게 구역대로 이렇게 꽃꽂이 하면은 참 괜찮을 것 같네요. 야, 먼저 번에 화분 만드는 것도 괜찮았고 요것도 의외로 재미가 있습니다. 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르호봇 농장에서 체험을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체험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오성 뭐야?
오성면 숙성길.
연락해보고 찾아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유.
구독과 안 돼요.